38선 영은영의 인민공화국 임시정부 용인환국 모스크바, 모스크바 삼상회의와 신탁통치 민속공동위원회의 불협화와 한국민주당 수석총무 송진우 암살 제수, 제주 여수순천 반란사건 1 4연대군 반란 영은영 암살 한국민주당 50총선과 대한민국이 탄생, 이렇게 일제 3 6년간에 거친 식민지 생활과 미군정 3년간에 거친 국내 각종 사건을 구유증을 그대로 껴안은 채 이승만은 1948년 5월 10일 총선거로 대한민국이 탄생한 것이다. 50총선거 결과를 본 이승만의 마음은 착잡하기만 하였다. 왜 그랬을까? 50총선거 결과 전국의 유권자 788만여 명중 90.8%가 투표에 참여하여 제주도를 뺀 비교적 자유분위기 속에 총선거를 시시한 결과 한국민주당이 28석, 국민회의가 55석, 대동청년단이 12석, 민족청년단이 6석, 조선민주당, 한국독립당, 노총 등에서 몇 사람 당선되었고 무소속이 무려 85석이나 차지하는 이승만이 보아온 미국의 양당 정치와는 머리가 먼 이상한 투표 결과가 나온 것이다. 물론 총선거를 지웠다고 해도 그냥 순, 순조롭지만은 않았다. 유엔에서 추진하고 있는 선거 가능한 지역인 남한만의 총선거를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었으니, 김구가, 김구 또는 김규식 등 임시정부 요원들의 주장 때문이었다. 이들은 유엔에서 시키는 대로 했다가는 이 한반도가 영원히 분열될 것이므로 남북이 서로 만나서 평화롭게 남북통일 총선거를 실시할 때까지 유엔에서 실시하는 총선권을 보이코트 하자는 것과 유엔 위원단이 38도선 이북 입북을 반대했던 김일성 등 공산주의자들이 이 기회에 자기들도 평양에 독립정권을 만들겠다는 속셈 때문이었다. 50선거에 앞서 1948년 3월 8일 김구는 평양 김일성에게 남과 북이 유엔 안을 받아들여 같이 선거를 하자고 서한을 보내놓고 38선을 넘는다 한번대의 연구 분단을 막겠다는 심정으로 김구는 김성과 만나 통일독립정부를 세우자는 뜻에서였다. 그러나 이 행동을 후세 사람들은 김구의 행동이 애국자로서는 맞는 행위로 택한 것이다. 1946년 7월 29일 선풍기 바람도 시원치 않는 한여름 서울지방법원 4호 법정에서 그동안 서울지검에 송치되어 취조를 받고 온 일당에 대한 제1회 공판이 열린다. 이때 주심은 양원일 판사, 최영환, 김정열두 판사였다. 이날 새벽부터 법정 내에는 수백 명의 남로당 당원들이 몰려들어서 붉은 깃발을 높이 들어라라는 노래를 부르면서 소란을 피운다. 미 군정청은 기마 경찰 수백 명의 일반 경찰 등을 동원해서 이들의 동태를 살피고 있었다. 물론 이 당시 경비 지휘는 수도 경찰청장 장택상, 미 군정청 경무부 부장 조병욱이 하고 있었다. 이날 공판은 합법적인 투쟁을 하여 소위 조선정판사로 위조 위조 화폐사건은 미 군정 당국의 조작이라는 것을 내세워 종합 편향 변호사들 10여 명이나 동원된 재판 기피 신청을 내서 어 재판을 방해하는 바람에 제1회 공판은 폐정되고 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 군정 당국은 조재천, 김홍섭 등 베테랑급 검사들을 내세워 재판을 강행하자. 이 사건을 허위 조작이라면서 좌익 인사들이 모여들어서 소란을 크게 드라탈했다. 그랬다. 이 사건은 그동안 조선공산당의 활동을 긍정적으로 봐왔던 국민들에게 많은 충격을 주었으니 위패사건으로 소란해진 거리를 목격한 일반 시민들의 불신도가 높아지는 것을 보고 좌익 인사들은 공산혁명에 대한 신뢰감을 회복하기 위해서 이날 공판에 적극 나서기로 한 것이다. 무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남로당원들은 새벽 6시부터 정판사 관할 경찰서 앞에 모여들어서 붉은 깃발을 높이들자는 노래를 부리며조선공산당 만세를 부른다. 피고인들이이 트럭에서 실려 들어오자 남로당원들 중에 1명이 던진 돌에 경찰관 한명이돌팔별을 맞고 쓰러지자 현장에서 지휘를 하고 있던 미군정청 경무부장 조병옥과 서울 치안을 담당하고 있던 수도경찰청장 장택상이 급거 경찰을 통한 경찰 김하대를 동원 진압에 나선다. 이날 소유사건으로 오전은 못하고 점심을 결한 채 공판을 정오가 되어서 시작된다. 이날 소유사건으로 47명을 검거했는데 그 중에는 남로당 서기 1명과 여러 명의 민주청년 당원들이 포함됐고 이들은 공무집행 방해죄로 송치된다. 이렇게 하여 재판은 속기 되었는데 조재천, 금흥업 두 낙하론 검사의 구형에 의해서 백낙종, 송은필, 김창선 등 주범 무기징역에 처해지고 이 사건을 계기로 그동안 조선 공산당이 도대체 어떤 정치 단체인가에 의심을 갖던 시민들 등은 시민 등이 등을 돌리게 되고 그 동안 하지 중장 등 조선 공산당에 대하여 중립을 고수하던 미 군정청 당국도 유화 정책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인식하게 된다. 미 군정청은 이때부터 조선 공산당을 적극 검거에 나선다. 이로 인하여 그 동안 거래로 쏟아져 나와. 붉은깃발이라는 공산찬거를 부르던 조선공산당이 지하로 잠입하고 이것을 지켜보고 있던 평양의 북조선인민위원회 보안국 특철과장 김광민에게 명령 남한의 이승만을 비롯한 요인들을 암살 시키는 동시 에 정제계 의 혼란을 혼란시키기 위한 파락치를 밀파시킨다. 파락치 우리 현정상상 북해까지 침투 사건을 파락치라고 하는데 파락치란 무슨 뜻일까? 프락치는 러시아어로 특수한 사명을 띠고 어떤 조직이나 어떤 분야에 파고 들어가서 본래 신분을 감추고 몰래 활동하는 사람을 말한다. 레닌이 공산혁명을 일으키면서 자주 써먹던 말이었다. 이 말이 어찌어찌하다가 우리 한반도에까지 들어왔을까. 현대사에 등장하는 남로당 당국의 프락치 사건도 이 종류에 속한다. 한반도 공사, 공산화의 실패에 첫 단추가 된 조선정판사 위폐 사건이 이 사건으로 남한에서의 공산당의 위신을 추락시키게 될 줄이야. 그들도 모르고 저지른 사건이었고 결국 미군정도 이 사건을 계기로 공산당의 정치를 알게 되면서 미군정청 대공유화정책에 매립이 되어지는 계기가 되었고 결국 미군정청이 공산당 불법파를 선언하자 한반도 남한, 남한에서의 공산당은 지하로 잠입하는 계기가 된 것이다. 조선정판사 위패사건을 위패 계기로 북조선 인민위원회 기업부에서는 미 군정청의 정책 병경과 이승만 정부의 출범을 바라보자 이들이 말하는 공산혁명의 방식을 남한 내로 지하참입하여 이른바 프락치 활동으로 그들의 목적을 담사하는 계기로 삼는다. 북조선 인민위원회는 그 실천 단계로 이미 미 군정청에 의해 구속되었거나 수배된 이관술, 이주하, 김삼룡, 박헌영 등을 구출하기 위해서 남한 정책을 흔들기 위해서 조선정판사 사건을 이용한가 하면 심지어는 남한의 유일한 지도자의 이승만을 저격하는 사건까지 일으킨다. 1946년 9월 12일 도남장을 출발한 이승만의 승용차가 창덕궁 앞길에서 지나가고 있을 때 부근 골목에서 잠복하고 있던 개한 두 명이 이승만을 저격했으나 미수에 그친 사건이었다. 검거된 범인은 평안남도 강동구 출신의 공산당원 김광영과 김영수란자였다 이들은 이승만을 암살할 목적으로 8월 내 서울에 잠입했던 것이다. 그뿐이 아니었다. 1946년 10월 16일에는 서울 중구 다동에 있는 미장그릴이라는 데서 정신 식사를 하고 나오는 미군정청 경무부장 조병옥을 향하여 수류탄을 던진 사건이 발생했고 범인 유주열은 조선공산당 산하 단체인 민주청년 동맹원이었고 1946년 11월 13일에는 미군정청 수도 경찰청이었던 장택상이 서울 종로구 장교동 자택을 출발하여 출근한 도중, 을지로 이가 한양 양복점 앞에서 수리탄을 던져서 미수에 그친 사건으로 범인 김용함은 조선 공산당 산하 민주청년 요원임이 밝혀졌다. 부산에서도 부산경찰서 권희상 경찰서장이 순직한 사건을 각종 폭력사건이 위조 집회 사건 이후 잠복된 자들에 의해서 사회적 불안은 극도에 달하게 되었던 것이다. 미군정하에서 1946년 병술년은 그야말로 극심한 인플레이션과 물자난으로 서민들의 생활이 말이 아니었는데 물가가 하루 사이에 두배 내지 세 배까지 뛰는 상황에서 민심은 더욱 흉흉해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게다가 조선 공산당 당수박헌영 부산 노조 세포조직을 이용 철도 노동자 7천여 명의 파업선을 이끌어내어서 서울을 비롯한 전국 산하 철도 노종업원은 4만 명 파업에 들어가는데 성공한다. 전국 철도 운행은 중단되고 지금까지 고속도로라도 있으면 후유증 걱정은 없으려면 당시 철도와 화물 운행 중단은 그 영향력이 절대적이었으면도말할 나위가 없었다. 조선 공산당 박헌영은 그들의 세포 조직에 지력을 내려서 철도 파업을 시작으로 전신 전화 전기 운수 섬유 금속 화학 출판 신문 등 44개의 노조단체 25만 명이 파업에 참여함으로써 남만 사회는 극도로 혼폐해지었다 그런데. 새로 출범한 이승만 정부는 어떤 상태였을까. 50선거 선거 결과 대통령을 간접선거로 뽑은 국회는 아직 정치 노선을 확립시키지 못하고 소위 부동층에 속하는 무소속 국회의원들이 적대다수를 차지하자 소위 진보적 민주주의를 내세우며 원내 핵계문의를 장악하려는 세력이 자기들도 모르고 1948년 10월 미군처수를 미군 주장한다. 애국군처수를 주장하던 이들은 미소 양국군의 조기 철수를 주장하는 등 남도당 노선을 비슷한 주장하는 자들이 나타난 것이다. 그들은 초대 대통령을 내세우는 과정에서 적대적인 영향력을 준 한국 민주당과 소위 부동층에 속하는 무소속 국회의원들을 싸잡아 보수 친일파라고 몰아붙인다. 자기들만이 진보 민주주의 정치인들이라면서 애국군 철수를 주장하는 교리안을 국회에 상정시킨다. 이때 이를 반대하고 보조 친일파들이라고 몰아붙이는 한민당과 무소속 의원들이 상정보류를 시킨다. 보류 이유는 군사, 경제, 문화 등 우방인 미국의 원조가적 대표하고 382북에서는 군사력을 키우고 있는데에 대하여 성급하게 미군 처수를할 필요가 없다는 이유에서였다.